안녕하세요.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꽃이 정말 만발하게 많이 폈어요. 오늘 평택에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가는데 도로가에 벚꽃이 정말 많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바빠서 벚꽃도 못 보고 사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큽니다. 오늘 이제 영상 올려드릴 거는 고덕신도시 안에 서정역이라고 유일한 지하철역이 있어요. 거기에 앞에 이제 서정역세권이라고 저희가 말을 하는데 분양받을 수 있는 마지막 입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이제 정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뉴스 올라온 거 그거 이제 부분 부분 말씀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잠깐만요. 네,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요즘에 뭐 주택이 됐든 토지가 됐든 뭐 난리가 아니죠. 그래서 주택 부분은 계속 규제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주택에 대해서 투자는 계속 제가 그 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투자라는 부분이 진짜 실질적으로 내가 거주하는 아파트 하나, 그거 말고는 이제 투자라는 개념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토지나 상가 쪽으로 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고맙게도 LH가 좀 문제를 일으켜줬죠. 그러다 보니까 토지권도 지금 문제가 심각하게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토지에 대한 투자적인 메리트도 없어요. 그거 잠깐 하나 뉴스 나온 거 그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연합뉴스인 거고, 양도세 패닉에 빠진 부재 지주들 경자유전 확립될까? 이 경자유전이라는 거는 농사 짓는 사람들, 토지를 보유할 때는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제 토지를 보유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건데, 이 뉴스가 뭐라고 나왔냐면 이건 이제 김종현님, 기자 김종현님이 해주신 거고요. 사지도 팔지도 못한다. 토지거래 급속 냉각 전망. 329 투기 근절 대책으로 집가 상승을 노려 도시 근교나 시골 땅을 사두었던 부재지주들이 양도세 중과에 날벼락을 맞았다. 지금 양도세가 중과가 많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토지 부분에 대해서도 좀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요 밑에 동영상 마지막에 이제 사이트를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농지나 임야 등 목적 이외에 비사업용으로 가지지 말라. 투기를 하지 말아라. 땅을 농사짓지 않으려면 보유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이 일반인들이 투기를 하려고 했었던 부분도 있겠지만 어찌 보면은 그 윗선에 계신 분들이 더 하지 않았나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피해를 보는 거는 이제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왈가왈부할 상황도 아닌 거고, 그래서 계속 저는 부동산 다이어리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주택 부분은 막혔어요. 투자하는 부분이 막혔다 보니까 토지나 상가 쪽으로 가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토지나 상가 쪽으로 가는데 이제 토지도 이렇게 막아놓으니 상가밖에 살 길이 없다. 언제 막힐지 모르지만 상가 수익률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상가 쪽밖에 살 길이 없으니까 상가 쪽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올려드릴 것도 상가만 올려드릴 거예요. 지금 양도소득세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2년 미만 단기 보유 토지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기존에 40에서 50%였던 게 60에서 70%로 대폭 기대 수익률이 확 떨어뜨렸다. 그런데다가 지금 공시지가가 다 올랐죠. 그것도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고, 지금 저희가 토지를 계속 거래는 시켜드리고 있는데 좀 많이 주저하세요. 이런 이제 세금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상가 쪽. 그래서 상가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상가가 있어요. 고덕신도시에는 유일하게 1호선인 지하철 역세권인 곳이 한 군데가 있어요. 그게 서정역. 거기 부분에 8개 필지가 분양을 하는데 8개 필지 중에 하나는 이제 준공이 났고, 그리고 나머지 필지들은 분양이 이제 얼추 다 끝나가고 있고요. 자리 봐서 완판된 데도 있고, 아직까지는 3층부터 시작해서 조금 남아있는 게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요번에 분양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요. 그래서 서정역세권의 마지막 자리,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정역세권인데 요 자리가 이제 분양을 하는 거고, 그리고 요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여기 부분에 대해서는 이 하나는 그랜드 메디컬은 준공이 돼서 임대 마치고 있고, 나머지 성산타워라든지 어반이라든지, 성산타워, 어반, 그 다음에 서정타워, 그리고 서정타워 2, 그 다음에 로자벨, 얘네들은 이제 다 분양이 완판이 됐고, 성산타워하고 어반하고만 조금 일부 남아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요 로데오 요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36m 정도 돼요. 그래서 요 앞에 보이는 요 로데오 거리가 보이는 요 부분은 이슈가 돼서 좀 많이들 관심 있게 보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치는 누구나가 다 알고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곳이 극히 드문 곳이에요. 누구나 다 알고는 있는데 소유할 수 있는 분은 극히 드물어요. 왜냐면 요 앞에 있는 요 호실들은 몇 개 안 되니까. 서정역세권의 상권이 형성돼 가고 있는 곳인 거고, 한 곳은 준공이 났고 임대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다른 필지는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요 동영상은 제가 다음 회차 때 제가 동영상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기 필지는 조합원 필지예요. 조합원이다 보니까 이 조합원들이 먼저 호실을 지정하셨어요. 그래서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하실 수 있는 상황은 아니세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마지막 분양받을 수 있는 상가예요. 그리고 여기 이 삼성 메디컬 타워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괜찮은 게 주변이 다 관공서예요. 관공서가 들어온다는 거는 1층에 상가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수요만 있다라는 부분이 돼요. 그래서 상가들이 더 괜찮은 거고요. 삼성 메디컬 타워 이제부터 분양을 시작하는 곳이랍니다. 지하 3층까지 파고 그 다음에는 지상 8층까지 나와 있는 거고, 위치는 여기인 거고, 여기가 이제 서정 역세권인 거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원래 고덕국제신도시가 뭐 기본 계획이나 단계별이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끊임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금 요렇게까지만 있었잖아요. 120만 평이. 그래서 여기에 이제 4기 공장까지 들어오고 여기가 두 개가 들어와서 6기 공장. 그런데 요 부분이 이제 지식산업센터 자리였거든요. 그 도시지원시설 그쪽 자리였는데 여기마저도 지금 삼성전자 협력업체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리. 그리고 지제역 요 밑으로 43만 평이 또 이제 삼성전자 협력업체가 들어갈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규모가 커요. 그래서 거기에 딸린 식솔들이나 이 수요가 굉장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지하철역인 서정역세권 안에 있는 상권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만큼 수요가 많아서요. 그리고 삼성전자나 고덕신도시 안에 삼성전자가 들어옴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교통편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 어디를 가도 서울 쪽으로 가나 밑에 전라도 쪽이나 경상도 쪽으로 충청도 쪽으로 이 강원도 쪽으로 가는 부분들이 사통팔달이라고 하잖아요. 너무 잘 뚫려 있어요. 교통편이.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원래는 요만큼 120만 평. 그런데 지금 여기가 더 확장을 하는 상황인 거고, 이 지제역 쪽 이 밑에도 조금 더 확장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지금 이 120만 평 갖고도 모자랐고요. 그리고 요 부분까지도 했는데도 모자랐고 43만 평을 또 하는데도 모자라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지금 브레인시티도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쪽마저도 아마 삼성전자 협력업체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
여기가 서정역세권인 거고요. 요 안에가 지금 이제 상가 분양하는 거고, 이 부분들이 지금 공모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결론이 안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8개 필지 중에 마지막 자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른 데는 상가가 분양이 완판이 된 곳도 있고 일부 몇 개만 남아있는 곳도 있고 그래요. 이 주변에 상가들이 지금 주변에 아파트들이 계속 입주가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입주해서 이 서정역에 있는 지하철을 타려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들어가는 곳에 첫 입구의 상가, 그리고 이 하늘색 부분 같은 경우가 다 관공서. 그러면 이 수요만 해도 굉장한 거고, 지금 앞에 있는 신혼희망타운이 7월달에 입주를 해요. 그리고 여기 A2 블럭 같은 경우는 입주를 했고 A3도 입주를 기다리고 있고, 이 부분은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입주를 기다려요. 그래서 2만여 집적 세대가 직주 근접에 대한 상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이 왼쪽에 보면 여기 2단계 저 끝에 살고 있는데 내가 10대, 20대, 30대예요. 근데 친구를 만나야 돼요. 친구를 만나면 이쪽으로 내 집 앞으로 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지하철역 앞에서 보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냐면 서울에서 내려오고 천안에서 올라와야 되니까. 역 앞에서 보자. 그러면 결론은 여기는 10대, 20대, 30대 그 역세권에 대한 그 수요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젊은 분들이 이 역을 사용하실 거고 젊은 분들에 대한 업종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크게 보시면 이렇게 광장 라인이 있고 36m의 로데오 거리가 있으며 이 부분들이 지금 완판을 다 했고요. 이렇게 5필지는 완판이 되고 이건 준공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지금 어반 센터프라자하고 성산타워 같은 경우는 일부 남아 있어요. 근데 로데오 쪽으로 남아 있는 거는 극히 드물어요. 몇 개 안 돼요. 그리고 다 뒤쪽 라인이나 아니면 요 옆쪽 라인이 지금 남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삼성 메디컬 타워 같은 경우는 이 앞라인 같은 경우가 로데오 쪽으로 호실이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게 몇 개 안 돼요. 4층, 5층 같은 경우는 병원으로 묶어버린 거고, 병원으로 묶어버렸다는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병원을 할 사람들 실수요자만 주겠다라고 이제 분양팀에서는 묶어놓은 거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호실들은 극히 드물어요. 조합원 토지다 보니까 조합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괜찮은 거니까 호실을 좀 가져가셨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정말 극히 드물어요. 그리고 이 주변에 지금 이런 식으로 다 관공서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상가가 나오지를 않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다 상권을 이쪽으로 써야 되는 상황밖에 안 되는 거고, 그 상권이 있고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에 대한 수요도 있는 거고, 역세권이다 보니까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런 수요도 굉장한 거고요. 그래서 이 상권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강력한 소비 세력의 중심에서다. 상가가치나 투자가치, 미래가치, 교육도시, 소비도시. 성남 안에 분당이 있지만 성남 산다 소리 안 하세요. 분당 사시는 분들이. 분명히 평택 안에 고덕이 있지만 고덕 산다고 말씀하실 거고 평택 산다 소리 잘 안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퀄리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당신들만의 시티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계속 높아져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만의 시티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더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이 고덕신도시 안으로는 못 들어오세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층별 MD 구성 같은 경우에는 지하 1층, 아니, 지하 1층은 이제 주차장인 거고요. 1층부터 8층까지 있는데 이 MD 구성 같은 부분들이 뭐 병원으로 만들어 놓고 학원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1층에는 프랜차이즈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그렇게 맞춰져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 MD 구성을 맞춰놓는 게 그냥 편하게 하려고 맞추는 게 아니고 지금 여태까지 몇십 년을 이제 상가 분양을 했던 사람들, 임대를 맞췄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머리에서 나온 이 구성이기 때문에 이거 외에는 다른 게 들어가면 그렇게 잘 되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MD 구성의 토대로 해서 상가가 분양이 될 거고 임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삼성 메디컬 타워 같은 경우에는 1층부터 8층까지. 그리고 이런 걸 보시면은 이 도면을 누가 짰냐가 나와요. 왜냐면 이 도면을 만약에 시행하시는 분들이 짜면 판매하기 편한 금액이 작으면서 면적이 좁죠. 금액이 작아지니까 분양가가. 그러면서 좁아지니까 이 전용 면적이 작고 그러면 임차인들이 들어왔을 때 임대인은 3명에서 4명을 모셔야 되는 상황인 건데 지금 성산 메디컬 타워 같은 경우에는 임차하기가 편한 도면이에요. 면적이고. 그러다 보면 다른 데에 비해서 먼저 임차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2명 모실 거 여기는 한 분만 모시면 되니까 먼저 임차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상가 분양을 받으시고 수익률 낼 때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삼성 메디컬 타워 같은 경우가 1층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36m 로데오 거리인 거고 그렇게 되다 보면 지금 일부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1호에서 3호 정도밖에 안 되지 않나. 나머지는 이제 다 조합이 가져간 거고 이 밑에 같은 경우에도 일부 우리한테 이제 할 수 있는 조건이 나오는 거고 조합원들이 좀 많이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행을 어떻게 하냐. 일단은 빨리 의향서를 내가 요 로데오나 이런 정도의 상가를 하나 받고 싶어요. 아니면 103호를 내가 받고 싶어요 하면서 의향서를 제출을 해주셔야 돼요. 의향서를 제출을 해주셔서 이 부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먼저 입금된 사람, 여러 사람이 있지만 제일 먼저 입금된 사람 통장에 그 사람이 이 호실을 가져갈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의향서를 제출을 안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가 통장 안에 돈을 넣어도 인정을 안 해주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의향서를 먼저 제출을 하셔야지 이게 가능하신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시면 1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 의향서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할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 면적을 봤을 때도 이 면적이면은 분명히 프랜차이즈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편하게 들어오죠. 10평짜리 그 정도가 아니고 12평이 좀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두 칸 정도면은 한 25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프랜차이즈가 입점하기가 좀 편한 그런 상황인 거고, 더 중요한 거는 요 주차, 요 들어가는 방향이 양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출입구가 한쪽 방향만 되어 있으면 정말 불편하시거든요. 그리고 여자분들 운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차가 요즘에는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이 동선 잡기가 정말 힘든데 지금 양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괜찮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하신다고 하면 여기 로데오 36m 이 도로가 있는 보행자 도로가 있는 쪽 이쪽도 괜찮지만 이 앞에 같은 경우는 신혼희망타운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광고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말 괜찮고요. 이 앞에는 이제 저기가 있어요. 버스 정류장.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충분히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분양가는 한 10억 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층 같은 경우에는 일부 또 조합원들이 가져갔고요. 우리가 만약에 여기 로데오 거리 쪽으로 한다고 한다면 한 두세 칸 그 정도만 이제 하실 수 있는 상황인 거고, 나머지는 이제 조합원이 갖고 간 거고, 그리고 요쪽에 신혼희망타운 쪽, 요쪽 같은 경우에도 일부 저희가 가지고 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가지고 오고 싶다고 해서 다 갖고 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의향서를 먼저 제출하시고 그 다음에 몇 월 며칠 날 입금하세요 했을 때 입금을 먼저 해주시는 분들이 이거를 가져가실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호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빨리 검토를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분양가는 한 5억 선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4억에서 5억 선. 3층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이 로데오 거리 같은 경우가 이 앞에 이 필지가 이 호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지금 봤을 때는 4개 호실에다가 5호하고 6호 같은 경우는 한 사람이 지금 이거를 가져가야 되는 조건이다 보니까 좀 면적이 크죠. 전용 면적이 42평 정도 되니까 그러면은 분양가가 좀 부담스럽기는 하실 거예요. 그래도 요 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로데오 쪽 36m 도로 있는 쪽이니까 괜찮은 거죠. 그리고 이게 나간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여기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한 3억대 부터 이제 면적이 커지면 금액이 좀 커지겠죠. 그 상황인 거고. 4층 같은 경우에는 병원을 실질적으로 운영하실 의사 선생님들, 그분들만 모신다고 해요. 그래서 잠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결론인즉슨 지금 이제 4층하고 5층하고 막아놨는데 5층 이상으로는 나중에 이제 분양이 될 거고 저희가 지금 당장은 분양을 그쪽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1층에서 3층까지잖아요. 1층에 조합원들이 몇 개 가져가서 로데오 쪽은 한두 칸, 2층에 조합원들이 가져가서 로데오 쪽도 한두 칸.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4칸 정도 되는 거고, 4호실. 그 다음에 이제 3층 같은 경우가 일부 있지만 여기에 4개. 그러면 8개 정도밖에 좋은 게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먼저 선점을 하려면 일단은 의향서 제출해 주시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4층 같은 경우에도 분양가는 3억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우리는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세요. 의사 선생님이라면 가능하세요. 그리고 5층 같은 경우에도 로데오 쪽은 이쪽 부분인 건데 이것도 병원으로 묶어놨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만 가능하신 거고 분양가는 3억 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6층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이제 할 수는 있는데 6층까지는 저희는 올라가지는 않아요. 투자적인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준공 시점 돼서는 이 로데오 쪽도 충분히 많이 나갈 수 있어요. 밑에 층 다 나가고 난 상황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고요. 좀 이거는 검토를 해서 진행을 하셔야 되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하셔도 충분히 메리트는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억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균. 7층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 이 부분은 조합이 가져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로데오 쪽은 이 큰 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신혼희망타운 쪽 요 정도까지만 보실 수 있는 상황. 그래서 일반 수분양자들이 이거 받을 수 있는 정말 위치가 괜찮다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한 8개? 8개에서 9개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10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테라스가 있는 이 부분들이 정말 괜찮겠죠. 그래서 이렇게 크게 좀 잘랐어요. 그래서 임차인들이 했을 때 임대인 한 분을 모실 수 있을 만한 면적을 지금 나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분양하기는 어렵다고 해도 임차인들 같은 경우에는 좀 편하게 하시겠죠. 그래서 이 탑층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분의 임차인을 두고 테라스 쓰고 이런 부분들도 괜찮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진행하실 수 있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이제 큰 거는 이제 뭐 7억대나 정도 되고 이게 작은 것들은 한 2억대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누누이 계속 얘기는 이제 자주 동영상을 올려드리지는 못했지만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주택에 대해서 계속 규제가 있다 보니 주택에 대한 투자는 이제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상황인 거고요. 지금 이제 LH 그 분들, LH 공사 그분들 영향으로 해서 이제는 토지까지도 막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상가라든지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데 이 상가 부분은 그래도 고덕신도시 안에는 서정역세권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가 분양이 이제 나왔으니 그래도 괜찮다는 거. 근데 정말 좋은 위치의 호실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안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좀 안타깝기는 해도 아직까지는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죠. 그래서 이 동영상 보시고 정말 관심 있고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세요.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 다 진행을 해 드릴 거고, 저희는 분양하는 분양팀이 아니에요. 저는 공인중개사고 고덕신도시 안에 몽땅 부동산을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예요. 제가 분양을 해드리면 임대를 맞춰드려야 되는 거고, 임대를 맞춰드리고 나면 나중에 수익을 볼 수 있게 매매를 해드려야 되는 공인중개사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다 생각을 해서 호실을 지정을 해드리겠죠. 근데 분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분양해놓고 나중에 전화하면 받을 분도 계시지만 안 받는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인중개사고 여기 평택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정말 하나하나 저희 공인중개사를 믿고 따라주시면 공실 생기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리스크가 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이게 정말 마지막 상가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른 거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생각해 주시고 저희한테 전화 주시고 상담 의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급하게 말씀을 드렸죠. 결론은 이제 다 막혔으니 상가 분양 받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상으로 부동산 다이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